하나님의 은혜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이제 이 귀한 마라나타 복음방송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큰 은혜를 허락하신 여호와 하나님 무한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교회가 날마다 하나님의 보시기에 정말 잘했다 칭찬받는 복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시고, 무엇보다도 우리 귀한 아버지 목사님 불철주야 끊임없이 아버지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고 눈물 뿌려 간구하는 그 기도 아버지는 아시는 걸 믿사오매 하나님 우리 귀한 목사님 힘이 돼주시니 감사하고, 때마다 시마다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크신 은혜 축복을 우리 귀한 목사님들에게 허락하신 걸 생각할 적마다 우리 귀한 하나님 너무 귀하고 감사합니다. 이 한 시간에 하나님 친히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아버지 계획을 이루시옵소서. 무엇보다 우리 귀한 강사 목사님 아버지 항상 지켜주신 거 감사하고, 오늘도 귀한 말씀을 전하실 때에 그 말씀이 레마의 말씀 되게 하시고 은혜 메시지가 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듣는 귀도 열려서 아멘으로 받아먹어서는 복 있는 메시지가 되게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. 무엇보다 이 모든 방송이 세계적으로 아시아적으로 날마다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기적 같은 축복의 귀한 예배가 되게, 귀한 아버지 이 모든 복음이 되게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. 이 모든 예배를 첫 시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영광만 받으시옵소서. 이 모든 기적 같은 축복을 이 모든 귀의 온 가정에 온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허락하신 걸 믿고 감사하면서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